성공보수 받았습니다. <laughs> 이겨서 성공보수 받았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승 법률사무소 지니 언니입니다. 오늘도 따끈한 승소 사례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기계 설비를 의뢰를 받았는데 잔금을 지급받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어떠실 것 같나요? 어, 실제 저희 의뢰인분 중에 한 분은 어, 수억 원에 달하는 기계 설비 의뢰를 이제 계약을 체결을 하고 진행을 다 했는데 잔금 지급을 받지 못해서 찾아오셨던 분이 있어요. 걱정을 하시다가 요번에 다 받게 돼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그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저희 의뢰인이 이제 A라는 업체로부터 그 기계 설비 제작을 이제 의뢰를 받았고 그 규모가 정말 컸어요. 그래서 일, 이천만 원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수억 원에 달하는 기계 설비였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이 순서대로 이제 금액을 좀 나눠받기로 기대를 하고 이제 계약을 진행을 했는데 상대방이 잔금을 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저희 사무실에 찾아왔었죠. 그 상대 업체 측에서 잔금을 지급 거절할 때 이유로 삼았던 거는 그 설치하는 과정 중에서 기계에 하자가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뭐 땡땡 월에 뭐 납품을 받아야 되는데 어, 너네가 한 달, 두 달 밀렸다. 그래서 우리는 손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잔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다라고 주장을 했었어요. 사실 이 사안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물건을 제작을 하고 납품을 했는데 잔금을 미지급받은 사례라기보다는 실제 그 제작을 처음에 하는 과정에서 계약서가 두 개가 작성이 되어 있어서 문제가 되었던 사안이기도 합니다. 그 기계 제작 설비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똑같은 내용으로 하나의 계약서에는 뭐 예를 들면 뭐 삼억 원, 두 번째 계약서에는 육억 원 이렇게 금액이 달리 작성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당연히 저희 의뢰인은 어, 원래 약속했던 계약 금액대로 상대 업체 측에 그 청구를 했는데 상대 업체 측에서는 적은 금액의 잔금을 이제 주장을 하기 시작했고 그 적은 금액의 잔금마저도 기계의 하자라든지 지연 때문에 지급할 수가 없다라는 주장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잔금을 지급을 청구를 하는 과정에서도 실제 어떤 계약서를 가지고 잔금을 청구를 해야 되느냐, 미지급 잔금이 얼마 정도 되느냐가 큰 쟁점이 됐었었고, 두 번째로는 그 기계가 어, 제대로 납품이 되었는지 여부가 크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동일하게 작성된 계약서의 유효성 여부가 다퉈지는 경우라서 실제 어떤 계약서가 유효한지 판단받는 것이 쉽지가 않았는데요. 기계에 대한 원가라든지 시세, 그리고 기계가 가지는 가치에 대해서 자세하게 정리를 해서 재판에서 주장을 했고, 다행히도 그러한 철저한 준비가 바탕이 돼서 저희 의뢰인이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제 계약을 체결하는 데 있어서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개의 계약서를 작성을 해서 실제 어떤 계약서가 유효한지 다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계약에 따라서 이행한 의무가 제대로 됐는지도 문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실제 어떻게 준비를 해서 방어를 하고 주장을 하는지에 따라서 손해를 보전받을 수 있는지 아닌지 여부가 갈리기 때문에, 만약에 이와 유사한 사례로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혼자 생각하지 마시고 이러한 사안에 대해서 전문가와 심층 상담을 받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